2020년 4월 2일 작은마을교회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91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내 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화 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언제나 놀라우신 주님이신데 우리는 언제나 그 놀라우신 주님을 우리의 필요에 의해서만 찾고 우리가 필요할 때만, 우리가 힘들 때만 주님을 찾는 너무나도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고 매일같이 주님이 언제나 함께 하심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이들이 힘듭니다. 너무나도 많이 어렵습니다. 그들에게도 힘을 주시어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잘 극복해낼 수 있다는 믿음으로, 그리고 이 기회를 통하여, 이 코로나 이 사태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잊고 있었던 것, 우리가 버리고 있었던 것, 우리가 행하지 못했던 것들을 과감하게 행함으로 조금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데 그러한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41장 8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선택한 야곱아, 나의 친구 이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데리고 왔으며 세상의 가장 먼 곳으로부터 너를 불러냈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말하였다. 너는 나의 종이니 내가 너를 선택하였고 버리지 않았다고 하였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니 떨지 말아라. 내가 너를 강하게 하겠다. 내가 너를 도와주고 내 승리의 오른팔로 너를 붙들어 주겠다. 너에게 화를 낸 모든 자들이 수치를 당하며 당황할 것이다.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자들처럼 되어서 멸망할 것이다. 내가 아무리 찾아보아도 너에게 대적하는 자들은 만나지 못할 것이며 너와 싸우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허무한 것 같이 될 것이다. 나는 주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의 오른손을 붙잡고 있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돕겠다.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벌레 같은 이스라엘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돕겠다. 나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이 너를 속량한다고 하셨다. 내가 너를 날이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만들 터이니 내가 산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언덕을 겨로 만들 것이다. 내가 산들을 까불면 바람이 그 가루를 날려 버릴 것이며 회오리 바람이 그것들을 흩을 것이다. 그러나 너만은 나 주와 더불어 기뻐할 것이며 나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가련하고 빈궁한 사람들이 물을 찾지 못하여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탈 때에 나 주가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않겠다. 내가 메마른 산에서 강물이 터져 나오게 하며 골짜기 가운데서 샘물이 솟아나게 하겠다. 내가 광야를 못으로 바꿀 것이며 마른 땅을 샘 근원으로 만들겠다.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아카시아와 화석류와 들 올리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회양목을 함께 심겠다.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주님께서 이 일을 몸소 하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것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10절은 암송 구절로 유명합니다. 이 구절은 제가 신학대학원 다닐 때 암송 시험에도 잘 나오고 우리가 흔히 접하는 요절, 69절, 109절 이런 세트에 언제나 들어가 있는 구절입니다. 우리가 새 번역으로 구절을 보았기 때문에 약간은 좀 생소하게 들리셨을 거 보였을지 모르겠지만 개혁 개정판 구절을 보시면 확실하게 어떤 구절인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개역 개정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제 좀 익숙하시지요? 이 구절, 교회를 조금이라도 다녔다고 하는 사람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법한 이 구절. 지금 보면서 묵상하면서 왠지 모르게 힘이 샘솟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이 구절을 모르는 것도 아닌데 왜 우리는 슬럼프에 빠지고 절망감에 빠지게 될까요? 왜 우리는 그렇게 낙담하고 실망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게 될까요? 여러분, 이 구절 오늘 처음 보십니까? 아니죠. 처음 보신 분도 있을 수도 있지만 많은 분들은 그렇지 않죠. 이 구절은 10년 전에도 20년 전에도 알던 구절입니다. 오늘 본문에 속하여서 처음 본 구절이 아니라 언제나 1년에 몇 번씩은 듣고 기억하는 구절이며 이렇게 본문에 한 번씩 포함되면 오늘처럼 힘이 샘솟는 그런 구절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계속 익숙한 구절들이 삶 가운데서 언제나 생각나서 언제나 힘이 샘솟는 게 아니라 꼭 이럴 때만 갑자기 힘이 솟는 것 같은 느낌이, 오늘같이 말씀 묵상할 때만 갑자기 힘이 샘솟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자, 오늘의 본문은 포로로 잡혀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기 위해 주신 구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년을 포로 생활을 했습니까? 70년 가까이, 70년 넘게 포로 생활을 하면서 지치고 낙담할 것을 하나님께서는 아시고 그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낙담하여 아예 포기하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의 말씀을 전해주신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일제강점기를 몇 년을 보냈습니까? 10년부터 45년까지, 1910년에서 45년까지 35년 동안 일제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왔는데요. 그 기간 얼마나 길게 느꼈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가 당했던 그 기간의 딱 두 배, 그 두 배를 포로 생활을 했으니 그것도 자기 나라가 아닌 타지로 끌려가서 노예처럼 살았으니 그 삶이 얼마나 피폐했겠습니까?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을 북돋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유명한 이 10절을 그들에게 주신 겁니다. 그리고 13, 14절 이렇게 되어 있죠. 나는 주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의 오른손을 붙잡고 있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돕겠다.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벌레 같은 이스라엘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돕겠다. 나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이 너를 속량한다 고 하셨다. 10절에 이어 또다시 말씀하십니다. 붙잡고 있겠다고, 놓지 않겠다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속량해 주겠다고, 구원해 주겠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이 이후의 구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새로운 타작기, 날이 선 새로운 타작기로 삼으셔서 산을 깎고 뭐 이렇게 한다고 하시죠. 다른 이방 민족들을 다 심판하게 하시고, 그리고 허망한 땅, 메마른 산, 광야, 사막 등등의 물이 넘쳐나고 나무들이 자랄 수 있도록, 식물들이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삶의 터전을 만들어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하시는 약속들이지요. 이 말씀 묵상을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께, 모든 분들, 오늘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이 모든 말씀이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또한 알고 계시죠? 구약 가운데 심판의 메시지가 참 많지만 오늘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은 약속한 구원을 반드시 이루시겠다고 또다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은 예수님의 등장으로, 예수님의 복음으로 그것이 성취되어서 오늘날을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우리들 또한 그런 구원의 자리에 함께 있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잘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인데, 이것을 우리는 잘 아는데 우리는 왜 그렇게 낙담하고 실망하고 지쳐 쓰러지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순간들이 그렇게 많을까요? 무슨 조울증이 있는 사람도 아니고 어떤 때는 밝았다가 어떤 때는 푹 꺼졌다가 어떤 때는 기뻤다가 어떤 때는 슬펐다가 어떤 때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소리치다가 어떨 때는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라며 낙담하다가, 그게 인간의 감정이라고는 하지만 그런 변덕이 너무 심하게 느껴진다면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기는 하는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한번은 해봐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더욱 굳건히 할 수 있도록 나의 마음 자세를, 나의 삶의 태도를 바꾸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들에게 그런 자세를 가질 수 있도록 계기를, 변곡점을 꼭 주십니다. 처져 있고 힘들어할 때 무엇인가 우리 주위에 감싸오는 따스함을 느낄 때가 있으며, 어떤 이의 말이 갑자기 떠오를 때가 있으며, 안 풀리던 해법을 어느 순간 갑자기 찾을 때가 있으며, 예기치 못한 순간에 소화가 되듯 막힌 곳이 뻥 뚫릴 때가 있을 것입니다. 물론 그렇지 못하고 정말 깊은 수렁에 빠질 때도, 깊은 터널, 어두운 터널에 갇혀 있다고 느낄 때도 있겠지만, 더 깊은 수렁에 빠지지 않았다는 것, 이 터널이 곧 끝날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잃지 않았다는 것에 감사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함께 하셨다는 것을 또다시 우리들에게 깨우쳐 주실 것입니다.
20절 함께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주님께서 이 일을 몸소 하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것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무엇을 보고 깨닫게 됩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샘솟게 하신 샘물과 푸른 나무들, 식물들을 통해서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그 말씀을 계속해서 들려주심으로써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을 통해 성부 하나님의 창조주이심과 구원자이심을 언제나 우리에게 깨우쳐 주실 것입니다. 인간이기에 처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언제나 기쁘게 살아갈 수만은 없습니다. 언제나 감사함을 가지고 살아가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그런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 임마누엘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힘들 때 다른 이가 나를 일으켜 세워주고 또 그가 힘들 때 내가 다가가서 그를 다독여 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와 힘이 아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제 본문에 나왔던 바로 그 새 힘으로 우리는 모든 어려움, 시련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눈을 뜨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눈을 감을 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루를 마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해 봅니다. 나 주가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 버리지 않겠다. 나 주가 너희의 기도에 응답하겠고 나 온 세상의 하나님이 너희들을 버리지 않겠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우리 다 함께 메시지 성경을 함께 보시고 오늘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 이스라엘아, 너는 내 종이다. 너는 야곱이다. 내가 고르고 고른 자다. 나의 좋은 친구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나는 세상 전역에서 너를 끌어모으고 땅의 어두운 구석구석에 너를 불러내며 말했다. 너는 나의 종, 내 옆에서 날 섬기는 종이다. 내가 너를 뽑았으며 너를 내친 적이 없다. 겁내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다. 두려워할 것 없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니 내가 네게 힘을 줄 것이다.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붙들어 줄 것이다. 꼭 붙잡아 주리라. 두고 봐라. 너를 푸대접했던 자들 천대받게 될 것이다. 실패자가 될 것이다. 너를 대적했던 자들 빈털터리가 될 것이다. 아무것도 보여줄 것 없는 신세가 될 것이다. 내가 옛적들을 찾아보려고 해도 찾지 못하리라. 너의 옛 원수들 흔적조차 남지 않을 것이다. 기억하는 자 하나 없으리라. 그렇다. 나 너의 하나님이 너를 꽉 붙잡고 결코 놓지 않기 때문이다. 내가 네게 말한다. 겁먹지 마라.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너를 도우리라. 야곱아, 내가 하찮은 벌레처럼 느껴지느냐? 염려할 것 없다. 이스라엘아, 내가 보잘것없는 곤충처럼 느껴지느냐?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나 하나님이 장담한다. 나는 값을 치르고 너를 다시 산 하나님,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다. 내가 너를 벌레에서 썰애가 되게 하고 내가 너를 벌레에서 썰애가 되게, 곤충에서 철이 되게 할 것이다. 너는 날카로운 날을 가진 썰애가 되어 산들을 갈아없애고 굳은 언덕들을 옥토밭으로 바꾸어 놓을 것이다. 너는 거친 땅을 온갖 풍상에 햇빛과 바람과 비에 시달리게 만들 것이다. 그러나 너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안에서 자신감 넘치고 원기왕성하여 기상이 원대해지리라. 가난하고 집 없는 자들이 간절히 물을 찾는다. 갈증으로 혀가 타지만 물이 없다. 그러나 내가 있다. 그들을 위해 내가 있다. 나 이스라엘 하나님이 그들을 계속 목마르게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그들을 위해 메말랐던 언덕에서 강물이 터지고 골짜기 가운데서 샘물이 터져나게 할 것이다. 바싹 말랐던 황무지를 시원한 못으로, 메마른 사막을 물이 철철 넘쳐 흐르는 시내로 바꿀 것이다. 나무 한 그루 없던 황야에 붉은 백향목과 아카시아 나무, 도금양나무, 올리브나무를 심을 것이다. 사막에 잣나무를 심고 상수리나무와 소나무가 우거지게 할 것이다. 모두가 보게 되리라. 못 볼 수가 없다. 명백한 증거가 되리라. 나 하나님이 친히 이뤄낸 일, 반박할 수 없는 증거가 되리라. 그렇다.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창조하고 서명까지 한 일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새 힘을 얻습니다. 그러나 이 새 힘 얻는 것이 지금 이 시간 잠시 잠깐 얻는 것이 아니라 죽는 그날까지 이 새 힘을 계속해서 매일같이 얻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수를 매일같이 먹으면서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낙담하지 아니하고, 낙담하더라도 곧 일어서고 넘어지더라도 곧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될 것입니다. 주님, 조금씩 성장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조금씩 일어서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언제까지 낮은 믿음으로, 적은 믿음으로, 믿음이 작은 자로 살아가야겠습니까? 이제 매일같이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의 뜻을 이해하며 깨달으며 정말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가려 합니다. 주님, 찾으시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임마누엘 하나님, 언제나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